일어나려고 시동을 걸고 있습니다. 일어날 거야 말 거야? 밥 먹을 거야 말 거야? <laughs> 어쩔게요. 긴장 상태예요. 얘가 이럴 때 불시에 울기 때문에 이러다가 눈을 갑자기 번쩍 뜨고 막 울어 제껴버리니까. 음, 어떻게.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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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밥 먹어야죠. 이러다가 또 자요. 리윤이 먹는 거 보세요. 너무 예뻐요. 음, 자식들이 밥 먹을 때 부모가 제일 행복하다 그랬잖아요. 근데 리윤이는 밥을 진짜 잘 먹어요. 사실은 제가 모유수유를 못한 게 아기가 너무 작았어서 이제 젖을 빨 수가 없어서 제가 유축을 해가지고 계속 먹였거든요. 근데 유축을 하면 어떤 한계가 오는데 그게 너무 아파요. 너무 고생했어요. 가슴 마사지를 엄청 많이 받고 했는데도 아, 이게 너무 힘들어서 그래서 아쉽지만 단유를 결심을 했죠. 아이고, 이거 다 먹었다, 다 먹었다, 다 먹었다. 아유, 공기 먹었네. 미안해요. 지금 열두 시 이십 분인데요. 대참사가 있었어요. 리윤이가 응가를 해서 깨끗이 씻기고 나서 이제 기저귀를 딱 이제 입혀주려고 했는데 리윤이가 똥 폭탄을 <laughs> 그래서 바닥이 이제 막 똥이 이렇게 팍 날라와가지고 바닥에, 그래서 또 한 번 씻고 옷도 갈아입고. 네, 귀여우니까 진짜 귀여우니까 하는 거다 이거는. <laughs> 리윤이가 어떻게 한다고? 리윤이 따라해봐.
기저귀를 갈아야 할 때 신호가 있는데 다리를 보면 다리를 자꾸 떨어요.
응, 응, 응.
다리를 처음에 이렇게 그러다가 격하게 기저귀를 빨리 갈아달라고 표현하면 이렇게 하다 천천히 이렇게 돼요.
아, 너무 웃겨. 배고플 때는.
배고플 때 입 모양 표정이 있어요. 이게 처음에 인상 이렇게 하다
<laughs>
어, 이렇게 입 모양이 이렇게.
맞아. 아, 웃겨. 아, 진짜 너무 똑같아. 지금 저녁 시간이어서 저희가 저녁 먹으려고 오늘 약간 떡볶이가 땡겨가지고 리윤이 없을 때처럼 이렇게 제대로 차려서 먹을 수가 없어요. 대충대충 먹는 거지.
리윤이가 자꾸 우리 밥 먹을 때 깨잖아. 왜? 전화 왔어?
당근 당근
당근하러 가야 돼?
당근 카톡.
지금? 제 남편이 신발 정리를 하고 있어요. 신발이 진짜 엄청 많잖아요. 그래서 당근에 신발을 당근. 신발이 많은데 비싼 신발들이 또 있어요. 그래가지고 신발을 하나씩 팔고 있습니다. 신발 팔아서 용돈벌이 한다고. <laughs> 성산동에 이제 신발 같은 거 많이 올라오면은 김승현 씨 확률이 높아요. 좋은 신발 많거든요. 싸게 내놓더라고요. 그냥 당근에 한번 찾아보세요. 저희가 애기 없을 때는 지금 일곱 시인데 한참 티비도 크게 틀어놓고 이제 뭐 맥주 한잔 하고 막 이럴 때, 이럴 시간인데 리윤이가 태어나고 진짜 많은 게 바뀌었어요. 밖에 못 나가고 집에 있어야 되고 잠을 못 자고 먹을 때 애기가 깰까봐 허겁지겁 먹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번갈아 가면서 먹거나 아니면 애기가 좀 푹 잠든 것 같다 하면은 같이 먹지만, 하지만 항상 밥을 먹을 때 애기가 깬다는 거. 한 명이 이렇게 못 먹는 상황에 기다렸다가 같이 먹어줄 여유가 전혀 없어요. 제가 빨리 좀 먹고 있다가 애기가 울면 제가 안아야 되니까 부부가 같이 밥 먹기가 힘들어지더라고요. 얼마 벌었어? 어떻게 당근인데 이렇게 봉투해 주시는 분이 다 있네. 오, 당근으로 칠만 원 벌었습니다. 칠만 원. 잘, 잘했어요.
네.
오늘 쉬세요. <laughs> 예뻐 우리 딸. 엄마 아빠 갔다 올게. 잘 놀고 있어.
전이 맛있던데요?
저희가 드디어 육탈을, 육탈을 했습니다. 육아, 육아 탈출.
육탈. 네, 육탈, 육탈.
네.
오늘 중요한 일이 있어서 지금 어디 가고 있는데요.
네. 그 메이크업도 했어요.
네, 리윤이를 탄생하기까지 정말 많이 애써주시고 힘써주신 우리 차병원, 네, 차병원의 중요한 오늘 행사가 있습니다.
어떤가요?
네, 일산차병원에서 그 저출산 관련해서 행사가 있어서 어, 한 육십 커플 정도를 오늘 모시게 되었대요. 그래서 저희가 거기에 같이 참석하고 <laughs>
또 오늘 어, 제일 중요한 게 저희 아내 우리 정윤 여보가 아내를 대표로 해서 또 엄마를 대표해서 아이에게 그동안 출산 과정을 겪었던 그 느낀 바를 오늘 편지 글로 해갖고 어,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엄마가 아이에게 보내는 편지를 좀 읽어줄 수 있, 있느냐고 또 제안을 해주셔서 제가 흔쾌히 해보겠다 해가지고 했는데 리윤이가 이제 또 저에게 쓸 시간을 주지를 않는 거죠. <laughs>
아 근데 저기 제가 잠깐 읽어봤는데 잘 썼어요.
아, 근데 제가 좀 시간이 많았으면은 더 제대로 이제 거기 육십 명을 다 한번 올려볼 수 있었는데 올, 올릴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올릴 정도는 아니고 그냥 담담하게 한번 써봤습니다. 네.
자, 드디어 행사장에 도착했습니다.
선배 엄마.
이야,
아, 잠깐 일로 와봐. 나 오늘 그거 해야 되잖아. 무대에 올라가가지고 연습을 좀 해보려고.
음. 연습?
어, 어떡해?
아, 현장에 와서 연습하는 사람이 어딨어.
너무
미리 해놨어야지.
아니, 리윤이 때문에 연습할 시간이 없었잖아. 근데
<laughs> 아니, 잘할 수 있습니다. 남편한테 하듯이 하면 되잖아. 들어가시죠.
어, 화장이 좀 진하게 되나요? 혹시?
눈썹이 좀 많이 올라간 것 같은데요.
어, 눈썹 좀 뗄까요? 좀 과한 것 같기도 한데.
<laughs> 아니야, 이뻐, 이뻐.
아.
오늘 아, 온리 차데이. 네. 엄마가 행복하고 아기가 축복받는 세상을 만들어갑니다. 아.
아, 그리고 잠시 뒤에 이제 경품권 이 추첨이 있어요. 근데 경품권에 유모차도 있고 뭐 아기띠도 있고 좀 짱짱하단 말이야. 당첨이 돼야 돼.
자연분만을 내가 하고 싶은 의지가 있다 하면 출산 전부터 좀 노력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운동도 많이 하셔야 하고.
일단은 분리수면이라는 게 좀 정의가 애매한데 같은 침대에서 자는 거를 일단은 지양을 하시라는 의미입니다.
결과를 바꿔야 된다는 것보다는 어 이렇게 하는 건 난 이렇게 생각한다는 과정을 통해서 그게 누가 됐든.
배우 김승환 씨 아내이고요. 엄마가 아이에게 보내는 편지는 제 딸 리윤이를 생각하면서 썼는데요. 모든 엄마의 마음이 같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아가에게. 아가, 너가 처음 집으로 왔을 때 작고 가벼운 너를 안고 안절부절 못하던 때가 생각난다. 엄마는 알 거 다 아는 늦은 나이에 너를 낳아놓고도 아무런 지식이 없었기에 신생아가 세 시간마다 밥을 먹는지 몰랐어. 또 밤마다 멧돼지 같은 소리를 내는지도 몰랐기에 밤새 얼마나 불안에 떨며 너를 지켜보았는지 몰라.
낑낑 용수는 너가 혹시 잘못될까봐 들었다 놨다를 반복하기도 했지. 엄마는 너가 태어나면 눈 마주치며 까르르 웃고 같이 뒹굴고 놀 생각만 했거든. 너가 만난 엄마가 얼마나 어리버리한 사람인지 알겠니? 너를 집에 데려오고 솔직히 처음 한 달 엄마는 많이 혼란스러웠어. 잠을 못 자고 젖몸살에 시달리고 몸과 마음이 많이 지치면서 매번 한계에 부딪히는 느낌이었거든. 너가 배앓이를 하거나 이유 없이 칭얼거릴 땐 나도 다 내려놓고 엉엉 울고 싶었지. 너와 나를 동시에 사랑하는 일이 어렵다는 사실에 직면하고는 조금 무너졌던 것 같아. 때문에 많이 울기도 했지. 그리고 깨달았지. 많은 엄마들이 남몰래 혼자 이렇게 울었겠구나. 긴 터널을 지나가며 성장통을 겪었겠구나. 엄마의 성장통을 알아달라는 말은 결코 아니야. 그 시간을 기꺼이 겪어내고 있는 엄마와 아빠를 보며 너의 존재가 얼마나 소중한지 아는 것이 중요해. 엄마도 너를 키우며 스스로가 소중해졌거든. 엄마의 엄마도 이런 시간을 지나며 엄마를 키웠을 테니까. 힘든 시간들 끝엔 너무나 뻔하게도 행복이 기다리고 있었단다. 너와의 시간들이 익숙해지고 너에 대해 알게 되면서 기쁨의 순간들이 하나둘씩 찾아오기 시작했어. 엄마와 아빠의 기쁨의 순간을 말해볼까? 배내짓 할 땐 말할 것도 없고 새근새근 잠든 너의 눈, 코, 입을 보고 있자면 내 뱃속에 어떻게 이렇게 예쁜 생명체가 만들어졌을까 경이로운 감정마저 든단다. 얼마 전 너가 응가를 해서 씻기고 기저귀를 다시 채우려는데 분수처럼 두 번째 응가를 뿜어냈잖아. 그때 엄마 아빠는 깔깔대고 웃었어. 그리고 창밖의 노을을 보면서 이상하게도 행복감을 느꼈단다. 이상하지? 부모가 되는 길은 낯선 감정의 연속인 것 같아. 너를 가운데 두고 엄마와 아빠가 양옆으로 누워서 서로를 마주볼 때 태어나 처음 느끼는 행복감을 느낀단다. 이제 엄마와 아빠는 너 얘기밖에 안 해. 너로 인해 엄마와 아빠는 마음이 합쳐졌고 더 단단해졌어. 아가, 너로 인해 엄마의 세계는 더 넓고 풍부해졌어. 다양한 기쁨과 행복을 알게 되었고 많은 사람들의 소중함을 알게 되었어. 또 우리가 함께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감사함을 느끼는 사람이 되었고 너 덕분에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용기 있는 사람이 되었어. 존재만으로 엄마를 움직이는 건 세상에 너 하나뿐일 거야. 너를 갖기 전엔 너에게 바라는 것도 많았단다. 예뻤으면, 키도 컸으면, 머리도 좋았으면 등등. 그런데 너가 엄마 뱃속에 씨앗처럼 자리 잡고 나서는 줄곧 바라는 건 단 하나였어. 건강하기를 말이야. 너를 품고 있을 때, 또 작게 태어났을 때 쫄보인 엄마는 내내 불안해했지만 내가 생각한 것보다 너는 강한 존재더라. 몸과 마음이 건강한 아이가 되도록 엄마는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할게. 우리는 우리 잘해보자, 아가. 사랑해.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 계신 분들 많은 분들이 속으로 겉으로 눈물을 많이 흘리실 거예요. 역시 작가님이.
네, 이제 점심시간인데 밥을 주신다고 그러는데 뷔페 가고 싶었는데.
와, 너무 좋다. 와, 와. 내 것도 먹어요.
응. 맛있다.
야, 밖에 나가서 먹으면 뭐든지 맛있다 그러는데 야외 뷔페는 더 맛있네.
이렇게 느긋하게 밥 먹는 거 얼마만이야. 천천히 먹어야지. 빨리 먹는 게 습관됐어.
먹다가 리윤이 울면,
울까봐 계속 조마조마하면서 이거 먹고 나면 경품 추첨 있잖아. 그거를 어, 그 티켓을 안 갖고 왔네?
아, 제가 이런 거 경품 당첨 안 되기로 참 유명한 사람이에요.
라고. 한 번도 된 적이 없어.
한 번도 된 적이 없어요.
네, 육 번, 육 번 있으십니까? 네, 육 번 진행하겠습니다.
아, 우리가 육 번이었던 것 같은데.
네, 이십칠 번. 예, 없으시면 바로 통과합니다. 아마, 네, 이십구 번. 네, 오십시오. 축하드립니다.
아까 육 번, 육 번 불렀는데.
삼십사 번 있습니까? 삼십사 번.
육 번 뭐였어요?
화장품, 줄기세포 화장품.
아,
아, 하필 두고 와가지고, 아, 잘 챙길 걸 몰랐지.
예, 백만 원 상품권.
대신 우리가 못 받아서 다른 분한테 선물을 드렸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 우리가 다른 분 선물 드린 걸로.
어. 그럼 럭키비키 원형적 사고.
럭키비키? <laughs> 일산차병원과 함께한 육아 탈출. <laughs> 오늘 어, 어땠어요?
아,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고 앞으로도 좀 지속적으로 이렇게 출산 우리 준비하고 계시는 엄마 아빠들 부모들과 함께 이런 시간을 자주 가졌으면 좋겠어요.
네. 출산 전에 임신했을 때 좀 막연한 두려움 같은 게 있는데 그때 이, 나도 이런 거에 참석해서 얘기 들었으면 되게 좋았었을 것 같아. 아무튼 저희는 이렇게 나온 김에 파주 어디 카페나 가가지고 조금 데이트를 할까 했지만 리윤이가 너무 보고 싶은 관계로
네.
리윤아, 엄마랑 아빠가 간다. 너무 보고 싶다 리윤아.